역사왜곡금지법과 남로당 투쟁사와 연고자들의 족보학에 깔린 중화/이적 세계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거듭 이들이 제일 극혐하는 국가 대동을 옹호하고 있지 않음을 밝힌다. 그리고 현실에 존재하는 유일한 좌파 청산 방법은 이들을 키웠던 국제예수사기단 과 한국 세력을 중심으로 사기죄 민형사 소송으로 쌍벌죄로 가는 것이라고 본다. 나는 영남 저학력 장년 신종교인들이 깔린 단번에 국가기구를 통한 좌파 청산을 전혀 믿지 않는다. 동시에 권력을 쥔 신종교인들이 자기들 권력을 해치지 않는 수준까지로 제한한 틀도 믿지 않는다. 소설가 박경리 선생은 사마천의 사기에 빠졌다. 반공으로 서름받을수록 세상이 싹 바뀌는 보복의식에 사로잡혔다. 친일문제연구가 임헌영 씨는 박경리 선생의 문제에 빠졌다. 좌파는 결국은 자기들 족보들의 혁명가를 숭배할 조상 숭배로 간다. 조상 숭배가 곧 당파성인 것이다. 나는 기독교 관점의 역사관이다. 모두가 그리스도 앞에 회개하는 입장을 취한다. 좌파는 기독교 기구를 철저하게 호구로 도용하고 조작하는 범죄를 처했다. 좌파들의 진정한 관심은 사마천의 사기에 계급투쟁 정서를 씌우는 것이다. 좌파는 마르크스 레닌주의도 아니다. 한국 사회에서 사용가치, 교환가치, 노동가치, 노동일 논리가 거의 인기가 없다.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떼거지가 인기다. 국민 짐 당노인들과 조선일보는 장준하와 문익환 및 백낙청 파벌이 공유하는 민주화와 통일이 하나라는 명제를 아무도 풀어주지 않는다. 이런 씨족 마을 조상 숭배를 공산당의 당성, 당파성으로 하는데 족장 권력화로 메인 제사장 띄우기와 그 연고자 줄서기가 하나라고 한다. 이게 실체니까 서양적 민주조건은 원인 부존재한 철저한 허구였던 것이다. 우파 노인네들은 유불선 신앙 및 제자 백하상에 깔린 다양한 대동신앙의 기표들로 일반 국민 눈 속이는 것을 좋아한다. 매스미디어에서 아무 대학 교수란 분들도 마찬가지다. 결국은 대동신앙 기표가 민주파리 전라도 좌파 귀족 꼭대기에 일반 국민들을 노비로 꽉꽉 쥐어짜는 것이 목적이 아닌가.
세 줄 요약. 1. 역사 왜곡 금지 조상의 터럭 묻히기 반대 조상 숭배. 2. 서양적 민주주의는 처음부터 할 생각 자체가 없음. 3. 군사정권 박정희, 전두환 대동 내세우는 노인들의 과거 향수 제발 좀 쉬어라. 반대 제대로 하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